자, 이쁘게 잘라놓고 소풍 온 것처럼. 이건 다이어트에도 좋겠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3kg 왕뚱땡이 대패삼겹말이 먹방 시작. 맛있게 먹겠습니다. 무기장착. 와, 진짜 커. 이건 데리야끼. 안에 파, 양배추, 팽이버섯, 김치볶음밥, 기타 등등.
아, 진짜 맛있다. 이 친구는 불닭 마요 소스 바르는 친구. 이렇게 먹어볼까? 풀룻 이렇게 들어있어. 음. 한입 크기로 잘라서. 단면.
이거 진짜 맛있다. 이건 대박이다. 이제 다 한입 크기로 잘라서 아이고, 다 터져버렸네. 자, 이쁘게 잘라놓고 소풍 온 것처럼. 이건 다이어트에도 좋겠다.
이게 잘 어울린다. 마요 good. 이 부분이 맛있어요. 조금 바삭바삭. 약간 팝콘 먹는 기분이다. 팝콘. 핑거푸드. 와, 맛있어. 이번엔 데리야끼랑 불닭 마요 같이.
얘도 마지막 두 개. Last one. 없나? 맛있네. 오늘 유치원 애들이 좋아할 만한 왕뚱땡이 삼겹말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빠이빠이.